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전시립미술관장 선승혜입니다. 오늘은 2021년 대전시립미술관 관장 초청 대담 정신의학, 마음, 예술 그 5번째 시간입니다. 신동근 교수님과 천재성 혹은 광기를 주제로 정신의학과 예술의 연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채팅창에 자유롭게 질문을 남겨주시면 가능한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동근 교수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동근 교수님은 동국대 겸임 교수이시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이십니다. 특히 예술의 치유적인 효과에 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정신의학신문 등의 정신의학과 예술의 접목을 꾸준히 연재해 오셨습니다. 또한 신동근 교수님께서는 예술의 재능도 아주 풍부하십니다. 그래서 오페라 호운 정몽주의 대본 집필을 직접 맡으시는 등 임상 경험과 예술의 융합까지도 시도하신 바가 있습니다. 신동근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신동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창조성에 대한 이야기, 정신의학과 관련된 이야기 연결해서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에게 좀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질문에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정신의학에서 예술을 다루기 시작한 대표적인 의사로 지그문트 프로이트 그리고 융 등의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사람은 각각 정신의학과 예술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사실 이제 심리, 정신의학 의사인, 정신과 의사이면서 심리와 연결지었던 대표적인 분이 프로이트와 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두 분의 큰 차이는 기본적으로 무의식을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전 출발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프로이트가 생각했던 무의식이라고 하는 개념은 기본적으로 의식에서 받아들이기 불편한 내용을 억압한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뭐 성적인 거, 그리고 공격적인 거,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것인데 불편한 거죠. 우리 그대로 다 표현하고 살 수 없는 거잖아요. 현실 세계에서는. 그러면 그런 것들을 눌러놓는단 말이죠. 그런 것이 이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것이 무의식이다. 근데 얘네들이 불쑥불쑥 나오려고 하는 때가 생길 것이고, 그것이 보통 꿈이라든지 아니면 뭐 말실수라든지 아니면 뭐 술에 취한 상태라든지 정신병 상태라든지 <clears throat> 또는 뭐 농담처럼 뱉은 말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경우를 통해서 무의식이 나오기는 한다. 이런 걸 통해서 인간의 깊은 내면을 접근할 수 있다. 이것이 이제 기본적으로 프로이트가 바라본 무의식의 개념이고요. 융은 좀 더 개념을 확장을 했어요. 프로이트가 생각한 무의식을 받아들이긴 했는데 그 이상의 무엇이 있을 것이다. 인간의 정신세계는 그냥 뭐 성적인 거나 공격적인 것이 가득 찬 그런 좀 부정적인 덩어리라기보다는 그 이상의 거대한 태고적부터 물려받은 훨씬 더 심오한 무엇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프로이트가 생각했던 개념은 그냥 개인적 무의식 이런 개념으로 하고요. 모든 인류에게 공통적으로 있는 심오한 어떤 정신세계, 이것을 집단적 무의식이라고 따로 별도로 지칭을 해요. 그러면서 그 집단적 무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성을 갖게 되는데, 그 특성이라는 게 이를테면 이제 의식을 뭔가 보완해 주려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서 의식이 추구하는 어떤 방향이 야, 너 그렇게 안 하면 좋겠어 하고 내 안에서 마치 너 이런 것도 좀 신경 써야 돼 이런 식으로 보완을 하려는 그런 기능, 뭐 건강을 체크하지 않으면 야, 너 건강도 좀 챙겨야지 해서 꿈에 뭐 아픈 꿈을 보여준다든지 이런 형태로 의식을 좀 보완하려는 성향이 있고요. 또 하나는 무의식 자체가 창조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의식 자체가 하나의 예술가처럼 어떤 창조, 그것이 스토리를 창조하는 것이든 아름다운 것을 창조하는 것이든 그런 창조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의식을 바라보는 각도가 다르기 때문에 예술을 바라보는 각도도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이트가 생각했던 거는 이제 꿈하고 사실 굉장히 비슷하게 생각을 했어요. 꿈이라고 하는 게 억압되어 있던 뭐 성적 욕구나 공격적인 욕구가 막 표출되려고 하는데 꿈에서도 100% 그냥 이렇게 뭐 순진하게 나오는 건 아니고요. 왜냐하면 그대로 나오면 불편할 수 있거든요. 잠을 깰 수 있겠죠. 그래서 약간은 가공을 해요. 그래서 꿈에서도 스토리가 좀 들어가고 좀 약화시키는 그런 가공의 단계를 거쳐서 꿈이 표현되는데, 예술도 꿈과 똑같은 거라고 프로이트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무의식 안에 있는 성적이거나 공격적이거나 다양한 내용들이 뛰쳐나오려고 하는데 가공된 형태로 그 예술가의 어떤 의식을 거쳐서 가공된 형태로 나오는데 꿈보다는 좀 더 가공이 더 많이 되겠죠. 그래서 좀 더 그럴듯하고 뭐 아름답거나 이런 형태로 많이 왜곡이 돼서 드러나는 것이 바로 예술이다. 이렇게 이제 프로이트는 생각을 했고, 융은 아까 얘기했던 뭐 무의식이 이제 의식을 뭐 보완하거나 또는 창조적인 기능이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식으로 우리 안에 무의식에는 이 거대한 심연의 세계에서는 예술가가 그 안에 아예 꿈틀거리고 있고, 그래서 우리 모두는 예술가고 그것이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뭐 자연을 보거나 노을을 보거나 무지개를 보면서 누구나 아름답다고 생각하면서 감동받는 그 순간이 여러분 안에 무의식의 창조성이 자극받는 순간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심지어 어린애들조차도 이를테면 뭐 어린이집 선생님도 예쁜 선생님을 더 좋아해요. 한 살짜리 갓난 애도 말이에요. 얘 안에 어떤 예술적인 거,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무엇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들이 융이 생각했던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무의식이 가진 창조성의 발현이다라고 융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이 큰 차이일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무의식이라는 것을 얘기를 했고, 또 이제 대표적인 학자로 프로이트하고 융이 어떻게 다른가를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예.
그래서 무의식이 되게 프로이트는 공격적이기도 하고, 또 융은 어떤 집단적인 무의식이기도 하다. 근데 둘 다 어떤 면에서든지 예술하고 관련이 있다라는 게 굉장히 흥미로운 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사실 프로이트가 예술의 분석이나 이런 걸 시도를 했는데요. 시도를 했던 그 이유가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모여서 그 증례 발표를 하는 모임이 있어요. 수요회라는 모임인데, 오늘도 우리 수요회잖아요. 수요.
수요일이에요.
네. 프로이트가 수요일에 매일 모여서 그렇게 이제 뭐 연구하는 그런 토론 모임회가 있었는데요.
<laughs>
그 사례가 떨어질 때가 있었어요. 또는 사례를 말하면 누군지 예측 가능한 경우도 있고, 그래서 가끔 이제 모이긴 모이는데 발표할 사례가 없을 때가 있었죠. 그때 프로이트는 이제 예술 작품을 처음에 문학 작품, 뭐 그 다음에 미술 작품 이런 식으로 그런 것도 어떤 이렇게 분석의 대상으로 활용을 하기 시작을 했고, 그것이 이제 이런 정신 분석이나 어떤 뭐 분석 심리 쪽에서 예술에 접근하는 어떤 출발점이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수요일 날 또 오늘 해서 되게 뜻깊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예술을 분석했다는 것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예술계에 있는 저희로서는 굉장히 반가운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다음 좀 이제 조금 더 질문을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렇다면은 이제 프로이트가 만약에 그 무의식 안에서 뭐 공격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꿈과 또 다른 예술이라는 것이 어떤 이제 저희 예술계에서는 어떤 승화라는 단어를 많이 쓰고 환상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프로이트 안에서는 환상이라든가 승화라든가 이것은 어떤 개념인지 궁금하고요.
네.
아까 금방 말씀하신 대로 이제 프로이트가 매주 수요일하는 세미나에서 예술 분석을 한 예가 있다고 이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듣기로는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든가 미켈란젤로, 그다음에 소설로서는 도스토예프스키의 어떤 분석을 시도한 글을 남겼다라고 들었는데요. 과연 그렇다면 이런 어떤 내면, 그다음에 마음, 무의식하고 예술 활동을 우리가 어떤 승화라는 개념으로 바라볼 수가 있을까요?
네. 수준이 높은 질문이네요.
<laughs>
<laughs> 조금 더 부연 설명을 그러면 하도록 해볼게요. 제가 참고 자료를 약간 더 준비를 했는데요. 참고 자료 좀 이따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그 환상, 판타지라는 개념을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 예술의 근본적인 성향은 무엇인가를 표현하는 것, 그것이 스토리든 뭐 작품이든 음악이든 간에 그 사람 머릿속에서 만들어져야 되는 것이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근원이 뭔가 하고 프로이트는 그것을 판타지 또는 daydream이라는 용어를 써요. 그러니까 보통은 저희가 이제 백일몽이라는 용어를 더 많이 쓰거든요. 이 백일몽이 예술의 큰 근원이다라고 프로이트가 생각을 했어요. 사실 백일몽이라는 게 어떤 개념이냐면 여러분이 멍 때릴 때 하는 그런 생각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평소 때 우리가 <clears throat> 굉장히 뭐 이성적이고 정신이 말똥할 때의 생각이 아니고요. 살짝 졸리거나 뭐 이렇게 멍한 순간에 여러분의 생각이 꼬리를 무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아우, 내가 왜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지? 뭐 황당하네? 이런 것이 사실은 좀 더 무의식에 가까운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데 이런 그 백일몽이라고 하는 것이 언제 더 많아지냐면 삶이 힘들 때 많아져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춥고 배고프면 로또를 사고, 이 로또가 당첨만 돼봐라, 내가 남태평양에 가서 요트를 타고 거기서 바베큐를 구워 먹겠다. 이런 내용들을 보면 따뜻한 거, 배부른 거, 이런 것들이 하나의 스토리처럼 만들어지거든요. 결국 이렇게 무엇인가 부족함이 있을 때 우리가 좀 더 백일몽, 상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런 것이 창작의 근원이다라고 프로이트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조금 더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프로이트의 그 창조적 작가와 백일몽이라는 그런 책이 있는데요. 거기서 그런 말을 해요. 이런 공상, 판타지 또는 daydream이라고 얘기를 했죠. 백일몽 이런 것들이 불만족한 사람일수록 많이 하는데 얘네들의 특성은 꿈처럼 막 시간대가 자유로워요. 과거, 현재, 미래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고 나면 아우, 내가 왜 이런 생각까지 했을까 하고 쑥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것을 뭐 시나 소설이나 다른 형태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예술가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죠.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 프로이트가 그 어떤 분석을 시도하기 시작한 것은 문학 작품에서 먼저 시작을 해요. 그래서 뭐 옌센이라고 하는 분이 쓴 그라디바라고 하는 그런 작품을 시도를 해봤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문학 작품이 거의 다 떨어져서 요번에는 그럼 예술 작품 좀 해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예술 작품의 시도로 다빈치의 뭐 성모자상이라든지 미켈란젤로의 모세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시도를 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예도 조금 설명을 더 드릴게요. <clears throat> 요거는 다빈치의 그 성모자상인데요. 사실 여기 보면 아기 예수가 양을 껴안으려고 하고 이 예수를 엄마가 성모 마리아가 껴안으려고 하고 이 엄마를 외할머니 성 안나가 껴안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3대가 나오는 성모자상이 간혹 있는데요. 이렇게 예수님의 외가 쪽이죠. 외가 쪽 라인이 드러난 그런 작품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작품을 프로이트가 이제 보면서 나름 다빈치에 대한 연구를 하는데 이 다빈치라고 하는 분의 삶이 평범한 삶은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이제 천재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분은 아버지는 굉장히 높으신 귀족인데 어머니가 이제 하녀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버지가 결혼을 해서 아들이 없어서 성 밖에 나가서 어떤 하녀와 또 이렇게 만나서 거기서 아이가 생겼는데 아들이 태어난 거고요. 그래서 그 아이가 나중에 어린 시절 엄마한테 보내고 그러고 이제 아버지가 데리고 와서 계모가 이제 키우게 되면서 그렇게 훌륭한 교육을 많이 받고 성장을 하게 돼요. 그런데 다빈치라는 사람의 성격이 굉장히 강박적이어서 자기가 생각하는 걸 뭐든지 메모하는 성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메모지가 많이 남아있는데 그 메모 내용에 재미있는 공상을 봐요. 그 공상이 왜 예술의 근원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다빈치가 어린 시절에 썼던 공상 이야기가 하나가 나오는데 이런 이야기예요. 어느 날 독수리 한 마리가 나에게 다가오더니 꼬리로 입을 간지럼 먹였다. 뭐 이런 장면이 어린 시절의 공상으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프로이트가 그것을 보면서 이게 뭐지? 꼬리로 입을 간지럼 먹였다는 게 뭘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훗날 이제 다빈치가 성인이 돼서 이분이 동성애자거든요. 그 동성애자라는 걸 알게 되면서 아, 독수리의 꼬리는 뭐 이렇게 남자의 동성애와 관련이 있다. 뭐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고 이 그림을 다시 보는데 여기에 이제 놀랄만한 이 프로이트의 상상력이 발휘가 돼요. 예를 들어서 성모의 복장을 보면 이 붉은색 계열의 블라우스 같은 걸 입고 밖에 푸른색 계열의 숄 같은 것을 걸치는데 이 푸른색 계열의 숄을 이렇게 눈여겨봤는데요. 갑자기 프로이트가 여기 요 뒷부분 푸른색만 볼게요. 여기 이 부분이 등 쪽에 있는 이 부분이 여기가 새 주둥이 같아. 여기 새 머리 같고 여기 새 눈이 있고 새 목이 있고 새의 몸통 같군, 이렇게 느낀 거예요. 마치 독수리 같았다고 느꼈단 말이죠. 그리고 독수리의 위치상 본 꼬리가 이쪽이어야 되는데 그냥 고개가 180도 돌아갔다고 가정을 하고요. 요 성모의 어깨부터 이 팔에까지 이어지는 요 라인, 부채꼴처럼 펼쳐진 이 부분이 새꼬리가 마치 펼친 것처럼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새꼬리의 끝이 이 아이의 입에 닿았네? 그 어린 시절에 독수리의 새꼬리 끝이 입에 닿았다는 그 공상이 이 작품에 반영이 되었고, 이것은 훗날 동성애의 어떤 그런 징조로서의 공상이었다. 그리고 프로이트는 이 다빈치가 어린 아이로서 자신을 표현한 거기 때문에 어떤 예수와 동일시하는 이런 성향을 보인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 또 하나는 그 생모와 계모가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 이 가까이 있지만 어정쩡한 자세의 엉거주춤한 거리가 먼 이 느낌의 이분은 계모, 그리고 할머니라고 되어 있지만 얼굴이 매우 비슷한 나이 차이가 크게 나 보이지 않는 요 외할머니가 다빈치의 생모, 그리운 생모일 것이다 라고 이제 이런 식의 분석을 시도를 해봐요. 그래서 어떤 프로이트의 상상력 그리고 예술의 어떤 근원으로서의 공상, 이런 것이 잘 표현된 작품이다. 뭐 이런 예로 이렇게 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무세상도 더 얘기하고 싶은데 시간이 오늘 많지는 않아서 그냥 프로이트의 분석은 요 다빈치 사례 하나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승화라는 개념 아까 물어봤는데, 승화라고 하는 개념은 사실 무의식에 있는 내용들이 뭐 성적이다 또는 뭐 우리가 공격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다소 부정적인 것이지만 이것이 현실 세계에서 받아들여지면서 오히려 더 긍정적인 쪽으로 나타나면 승화라는 이런 개념을 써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식의 얘기를 하죠. 공격적인 성향이 높은 사람이 의사가 되면 칼잡이가 돼서 외과 의사가 되고, 그 다음에 그런 사람이 법관이 되면 검사가 돼서 너 사형 뭐 이렇게 이제 이 칼로 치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공격적인 성향이 높은 사람이 잘 승화하면 의사 검사가 되는 것처럼 예술이라고 하는 것도 내면에 있는 성적이거나 공격적인 것이 훨씬 우아 아름답게 또는 멋진 스토리로 만들어져서 누구에게나 감동을 줄 수 있는 작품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승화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술이 보니까 이제 인간의 무의식, 아주 다양한 무의식을 어떻게 보면 또 사회가 받아들일 수 있는 형태, 그다음에 때로는 또 아름답기도 하고 때로는 감동을 주기도 하고 이런 점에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승화라고 이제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참 인간 사람의 마음을 알아도 알아도 끝이 없이 그 끝이 없는 걸 사실 무의식이라고 표현했을 텐데 그것이 예술로 승화돼서 사회 속에 나올 수 있다는 것이 인간의 놀라운 어떤 창의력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